없어진 줄 알았네, 씨발. 아, 진짜 없어졌다! 아이, 씨발! 아, 뭔데! 어딨어, 씨발! 와, 제발! 뭐야! 아, 씨발. 아, 뒤에 누구 있는, 아! 오! 오! 와, 움직인다, 씨발! 와! 엄마, 엄마, 엄마. 오, 뭐야? 엄마! 와, 씨발, 족같이 생겼네, 아주 그냥. 가가! 야, 아, 웃지마, 이 개새끼야! 오, 오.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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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! 와, 씨발, 목이요! 야, 왜 목이, 씨발! 야, 왜 없어, 아무것도! 아, 씨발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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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! 와, 가! 야, 도망가, 도망가! 오, 씨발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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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발, 깜짝이야! 아, 씨발, 내가 졸라 가! 어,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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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와! 씨! 와! 씨! 존나 징그럽게 생겼네. 아, 또 왔다, 또 왔다, 개새끼, 씨발. 아. 야, 너 이마 그렇게 넓었니? 아, 아이, 씨발, 깜짝. 아이, 구독하지 마, 씨발. 이게 사라졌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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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진짜, 나 못 살겠어. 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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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씨발, 그 그림인가 봐! 아, 씨발! 아! 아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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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